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솔라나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는 아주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자랑하며 이더리움 킬러라고 불릴 만큼 아주 유망한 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빠른 속도에 치중한 나머지 취약한 보안성이 문제로 꼽혔지만 몇 차례 솔라나 네트워크 오류와 해킹 사건이 발생함과 동시에 이른바 crypto winter가 찾아오면서 고점 대비 70% 이상 빠지며 아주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솔라나에 대해 최근 시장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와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솔라나의 가격이 95% 이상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솔라나의 가격은 최저점인 25.75달러 부근에서 바닥을 친 후 2개월 동안 약 75%가량 상승했지만 토큰의 화려한 상승 움직임을 보면 불길한 약세 기술 지표로 인해 완전히 사라질 위험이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의 움직임을 보면 기술적 분석의 원칙으로 봤을 때 장기 차트에서 움직임이 매우 안 좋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는 중이고 이는 2022년 하반기에 다시 한번 27달러로 떨어질 위험이 존재합니다. 만약 27달러 미만으로 하락한다면 2.80달러 선으로 떨어질 가능성 또한 존재할 수 있는데 다시 말해 2022년 말이나 2023년 초까지 가격이 95%가량 떨어지는 것으로 일각에서는 솔라나의 폭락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익명의 분석가 프로핏블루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이 같은 의견을 덧붙였는데 솔라나의 매우 섬뜩한 약세 설정은 주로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한 연준의 매파적인 대응에 의해 주도되는 위험한 시장의 전반적인 추세와 거의 밀접하게 뒤따르는 것으로 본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솔라나는 비트코인 및 벤치마크 S&P 500 지수와 유사한 10.5% 이익으로 지난 8월 14일로 끝나는 주를 마감했는데 지금의 시장은 예상보다 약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에 반응하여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가능성 또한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많은 분석가들은 지금과 비슷한 유사한 약세장 반등의 역사적 증거를 인용하면서 시장의 위험한 구석에서 이러한 지속적인 가격 상승에 대해 경고했고 솔라나의 75% 반등 위험은 위험 자산과의 상관관계가 긍정적인 경우 가짜가 될 것이고 근본적인 관점에서 솔라나는 현재 반복적인 네트워크 중단과 중앙 집중화 소문으로 인해 큰 위험에 처해 있는 상황이지만 솔라나의 후원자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업그레이드를 도입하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같이 95% 가격 폭락은 너무나 극단적이라는 목소리가 나오는 중이기 때문에 극단적인 폭락까지는 바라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도 적잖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의 약세 지속 가격은 8월 16일 가격보다 55% 이상 하락한 20달러에 도달할 때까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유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에게 큰 위기를 안겨준 솔라나 네트워크 오류와 관련해서 솔라나 네트워크를 대대적으로 개조하기 위해 암호화폐 트레이딩 기업 점프크립토와 솔라나가 손을 잡고 솔라나 네트워크의 처리량과 안정성을 개선하겠다고 알렸습니다. 점프크립토는 현재 잦은 중단과 속도 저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솔라나 네트워크의 처리량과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솔라나 인프라 핵심 부분을 개조한다고 말했는데, 시카고에 본사를 둔 금융 시스템 거물이 블록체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소프트웨어인 새로운 검증의 클라이언트를 구축하는 중이고, 점프크립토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솔라나의 오픈소스 핵심 소프트웨어에 대한 상당한 업그레이드를 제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솔라나 재단의 댄 엘버트 전무는 점프크립토는 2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네트워크 확장과 고성능 소프트웨어 시스템 구축에 있어 흠잡을 곳 없는 기업이고, 솔라나 네트워크에 대한 그들의 기여로 시스템을 개선하여 솔라나는 수십억 사용자를 확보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솔라나의 공동 설립자인 아나톨 야코벤코는 이번 협업을 통해 점프의 엔지니어들이 솔라나 네트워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네트워크 탄력성과 효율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계획처럼 솔라나 네트워크의 보안과 안정성이 확보된다면 솔라나는 다시 한번 이전의 영광을 되찾고 이더리움 킬러라는 명성을 되찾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할 것으로 예상되는 프로젝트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솔라나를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관점과 솔라나의 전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솔라나 네트워크는 지난 6월에는 4시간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 대규모 정전과 8월 초에는 수천 개의 사용자 지갑에 영향을 미치는 500만 달러의 해킹을 겪으면서 올해 75%가량 하락했으며, 경쟁 블록체인인 이더리움의 토큰인 이더가 저점에서 2배 이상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달 동안 비교적 평평하게 거래되었습니다. 솔라나 네트워크 오류가 여러 차례 발생되면서 솔라나 네트워크 오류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로 손꼽히는 중이고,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솔라나는 네트워크 오류만 없다면 전망이 아주 좋은 코인으로 보는 중입니다. 아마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무너졌던 솔라나에 다시 한번 날개를 달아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치명적인 네트워크 오류로 바닥을 쳤던 코인이지만 방치하지 않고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 중이고, 생태계 또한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날개를 달 준비를 하고 있다는 코인이라는 생각이 드는 중이라, 고점에 물리신 솔라나 홀더분들은 조금만 참고 견뎌주신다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온다는 말씀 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솔라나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솔라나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솔라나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